네, Swift tutorial 19번째 guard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uard문이라고 하는 것은요, Swift 2.0에서 도입되었는데 if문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다른 점을 살펴보시면 if문은 어떤 조건을 검사해서 bool 값을 반환하는 역할을 하죠. Guard문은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을 경우 수행됩니다. If문하고 좀 다르죠. 그죠? 그리고 이 이후의 문장들이 안전하게 수행되도록 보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If문을 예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옵셔널 변수 x가 옵셔널 값 x가 매개 변수로 들어왔고요. X가 null이거나 혹은 x가 0보다 작으면 어떤 일을 하도록 프로그램을 우리가 짤 수 있죠. 그리고 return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if문 아래쪽에 있는 문장에서는 이제 x를 사용할 때 뭐 x를 unwrapping 해가지고 강제 unwrapping 시켜서 어떤 description 같은 일을 하는 거죠. 그죠? 네, 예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X가 이게 매개 변수로 들어오고 있네요. 그런데 얘가 보니까 optional이네요. 즉 nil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nil인지 검사를 해야 되겠죠. 혹은 0보다 작은지 검사하고 어떤 일을 합니다. 자, 이제 x의 description이라고 하는 property 호출하려면요. X를 unwrapping 시켜서, 그죠? 점 description을 호출해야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foo manual check 뭐 100 이렇게 하면 이제 100이 들어오는 것이고 만일에 여기에 뭐 nil 값을 우리가 줬다 그러면 네, 아무 일도 하지 않겠죠. return을 해버리니까, 그죠? 여기에 200을 넣으면 당연히 200이라고 하는 값을 출력할 겁니다. 자, 계속 보시면 foo binding이라고 해서 x, x는 옵셔널 값으로 들어와 있고 우리 앞에서 배웠던 if let이라고 하는 구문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x가 0보다 클 때 이 x 값을 검사해서 이 x가 nil이 아닌지 체크하는 거죠. 근데 if let을 수행하게 되면 이 문장 안에 들어온 x는 당연히 nil이 아니라야 되겠죠. 그래서 자동으로 automatically 혹은 unimplicitly 하게 비강제적으로 unwrap을 시켜버립니다. unwrap 됐기 때문에 이렇게 강제 unwrap할 필요가 없고 x.description을 수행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foo binding 100 이렇게 하면 우리는 여기서 100을 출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if let 비강제 해제문을 쓰면 14장에서 이미 다루었는데요. 비강제 해제를 할 수 있고요. guard else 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Guard let x equal x where x larger than 0 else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어떤 x가 위의 조건을 만족하지 않은 경우에 여기 보면 뒤에 else가 있죠. 이걸 수행해요. 그러면 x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경우의 어떤 예외 상황 처리를 guard let 문에서 처리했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x는요, 역시 비강제적으로 자동 해제가 되어 가지고 우리는 x를 안전하게 안심하고 x의 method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다시피 foo guard의 x라고 하는 것은 옵셔널 나왔죠. 그래서 guard let에서 이게 optional인지 검사를 합니다. Else가 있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어떤 일을 여기서 하고요. 그러니까 얘는 뭐 x가 0보다 x가 nil이거나 혹은 0보다 작은 경우, 그죠? 0이거나 0보다 작은 경우는 이 조건을 안에서 검사를 하고요. 그런 조건을 보고 이 문장을 수행하고요. 그 이외의 경우 x라고 하는 것은 guard else 문에 의해서 이미 비강제 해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안심하고 x의 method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 옵셔널 변수에도 guard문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foo non optional good, foo non optional bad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guard문을 썼을 경우 guard x larger than 0 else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x가 0보다 큰지 보는 겁니다. 그 이외의 경우 else일 경우는 이 안에서 처리하는 거죠. 그러면 그 밑에 쪽 문장은 x가 0보다 크다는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그 아래쪽 문장이 수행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써왔던 if문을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If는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0이거나 음수일 경우 어떤 일을 하겠죠. 그리고 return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다가 이제 x가 0보다 큰 조건이 충족되는 문장을 수행하는 거죠. 그래서 이 if 문에 비해서 guard else 문이 훨씬 더 좀 안정적이라는 거죠. 정리를 해드리자면 프로그래머가 진짜 검사를 하고 싶은 조건에 대한 검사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고요. 조건이 충족되지 않을 경우 guard else 문에서 처리하고 가드 조건문을 통과하면 옵셔널 변수는 자동 해제되고요. 이때 프로그래머는 나쁜 상황에 대한 조건 검사를 하는 거죠. 그죠? 조건 검사만 하면 되니까 함수 코드의 가독성이 높아지고 유지 보수도 쉬워지는 거죠. 역시 비 옵셔널 값에 대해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